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민선 육 기 공약사업 추진 상황 설명회와 현장 방문이 진행됐습니다. 충남 외국인 주민통합지원 콜센터가 개소했습니다. 구본영 천안시장이 농민과의 소통을 위해 농촌 현장 체험에 참여했습니다. 천안아산 도시통합관제센터 구축을 위한 실시설계 용역 완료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육 이천십칠 V리그에서 우승한 현대캐피탈이 천안 팬들을 위한 사인회를 열었습니다. 현장 중심 행정 추진으로 민선 육 기 공약 이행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안시는 민선 육 기 공약사업 추진 상황 설명회를 개최하고 시정 주요 사업지 다섯 곳을 방문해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천안시에 따르면 공약사업 아홉 개 분야 구십구 건 중 예순아홉 건을 완료했거나 계속사업으로 분류하고 나머지 서른 건은 정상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날 구본영 천안시장은 설명회에 이어 남부종합복지관 등 다섯 곳의 주요 사업지를 방문해 진행 상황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보완점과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외국인 주민들의 한국 생활 적응을 돕는 충남 외국인 주민통합지원 콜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콜센터는 충청남도의 외국인 주민사회통합 주요 핵심 사업으로 케이비 하나은행 천안역 지점 이 층에 위치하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와 통합 운영되는데요. 콜센터는 외국인 근로자, 다문화 가정, 유학생 등 외국인 주민들에게 원스톱으로 민원과 애로사항을 해결해주고 관련 기관단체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한편 충청남도에는 총 팔만 팔천백팔십구 명의 외국인 주민이 살고 있으며 그중 천안시에 이만 육천백구십사 명이 거주해 전국 시군구 중 열두 번째로 많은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본영 천안시장이 농촌 현장을 직접 방문해 모내기 체험을 통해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체험 행사는 지속되는 쌀값 하락과 기상이변 등 어려움 속에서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농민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날 구본영 시장은 모내기 작업에 참여한 뒤 주민들과 농촌 정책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천안 지역 그 농민들 좋은 재료하고 또 정성 들여서 열심히 농사 짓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하여튼 이 농부들 어려운 거 좀 알아주시고 특히나 또 지역 농산물 소비에 좀 앞장서셔서 우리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농부들 좀 어깨에 힘 좀 들어가는 하나 되기를 바라면서 좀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씨씨티비를 총괄 운영하는 천안아산 도시통합관제센터 구축으로 효과적인 치안 서비스가 제공될 전망입니다. 천안시는 아산시와 함께 천안아산 도시통합관제센터 실시 설계 용역 완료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아산 도시통합관제센터는 현재 케이티엑스 역사에 위치한 시민안전통합관제센터와 천안교통정보센터, 아산 유씨티 운영센터 등을 지난해 착공한 천안아산 복합문화정보센터 내로 이전한 후 통합 구축하여 새로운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로 거듭날 계획입니다. 방범교통통합관제실은 천안 삼천오백여 대와 아산 천칠백여 대의 씨씨티비를 통합관리해 도시 내 방범교통정보 및 관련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가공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통합방범센터가 구축이 되게 되면 기존의 씨씨티비를 통합 관리하기 때문에 각각의 정보를 연결해서 정보 공유를 쉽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운영할 수 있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천안과 아산이 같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초석을 두는 거기 때문에 통합의 생활 권역으로 같이 묶어서 같이 상생의 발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천안시는 올 하반기에 계약심사, 행정예고, 보안성 검토 등 행정 절차 이행과 관리 운영 방안을 확정할 계획이며 내년 유월까지 기존 센터 이전을 마치고 개소할 예정입니다. 십 년 만에 프로배구 우승을 일궈낸 현대캐피탈 배구단이 팬미팅을 열었습니다. 이날 현대캐피탈 선수단과 응원단 등 삼백여 명이 팬미팅에 참여했는데요. 팬미팅은 선수단 인사말, 우승 트로피 전달, 챔피언 그 뒷이야기, 사인회와 포토타임이 진행됐습니다. 구본영 시장은 현대캐피탈 배구단의 우승을 격려하고 트로피 사진 촬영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현대배구단은 천안시 배구연합회 배구재능기부, 천안시 체육회 체육발전기금 기탁 등 연고지인 천안시와 협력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가 생활법률 강연 시민 로스쿨을 개강했습니다. 시민 로스쿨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법률 지식을 주제별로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강연은 법무관 또는 변호사들이 강사로 나와 오월 매주 수요일 총 사 회에 걸쳐 각각의 주제별로 진행될 예정으로 자세한 사항은 체육교육과 교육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천안시가 칠십삼 개 교회 친환경 로컬푸드 학교 급식데이 행사를 진행합니다. 학교 급식데이 행사는 사업비 총 팔천백만 원으로 중심학교 두 개소에 각 오백만 원, 일반 학교 칠십일 개소에 각 백만 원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각 학교는 천안시 학교급식지원센터, 영농조합법인 천안유기농, 영농조합법인 천안시 농특산물 유통사업단, 세 개 협력업체 중 한 곳을 선택해 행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천안시가 마을 단위 평생학습배움터 우리 행복학습센터를 신청받습니다. 우리 행복학습센터는 오 인 이상의 마을 주민이 모여 마을 공용시설을 확보한 후 듣고 싶은 강좌를 신청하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강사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행복학습센터별 한두 개 강좌를 신청할 수 있으며 천안시는 마을 주민 공동체 함양을 목적으로 하는 프로그램 위주로 총 서른 개 강좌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고용 창출을 통한 서민 지역 경제 살리기 정책의 하나로 올해 제삼 단계 공공근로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의 선발 인원은 백육십오 명이며 오는 칠월 삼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오십구 일간 서비스 지원과 환경 정화 사업 등 두 개 분야 오십칠 개 사업에서 진행되는데요. 희망자는 오는 이십육일까지 공공근로 사업 신청서와 신분증 등 구비 서류를 갖춰 주소지 읍면사무소나 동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천안시는 남산 중앙시장 일원에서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 대비 물가 안정 홍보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대회가 다가옴에 따라 물가 상승 기대 심리에 기인한 기습 과다 가격 인상 등을 방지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날 소비자교육중앙회 천안시지회 대표 지강희회 서른여 명의 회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대회 기간 동안 주변 상점가의 개인 서비스 요금 기습 인상 등을 자제할 것을 독려했습니다. 취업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만호에서 에이에스 고장 및 제품 사용 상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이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약수로입니다. 주식회사 주원 이노베이션에서 품질관리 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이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수레터 일길입니다. 주식회사 세일로에서 보안관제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아산시 탕정면 선문로 이백이십일 번 길입니다. 주식회사 태연시스템에서 품질관리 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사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아산시 음봉면 산동로입니다.
한양 소재 주식회사에서 플라스틱 제품 조립원 및 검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이공단 일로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이 오월 이십일 개막했습니다. 총 스물네 개 팀이 우승 트로피를 두고 각축을 벌일 예정인데요. 천안에서 진행되는 아홉 경기에 많은 관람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